해탈 마음 명상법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오십일 세부터 백 세까지 살아가시는데 매 언제나 누구나 그래왔듯이 병원에 신세지고, 어, 약국에 신세지고 그렇게 살아가신다. 어. 그런데 이것을 올바른 내 몸 건강관리법을 숙지를 전 국민이 다 하시면 좋겠지만 절대 다 할 수가 없다는 거를 저는 너무도 잘하고 있죠. 음. 근데 일 퍼센트 아니 십 퍼센트만이라도 이 해탈을 하실 수 있으면 정말 음. 사시는 그날까지 구구팔팔 이삼사가 있듯이 사시는 그날까지 팔팔하게 두 팔 두 다리, 어, 건강하게 살아가실 수가 있다. 그러면 오늘 올바른 해탈 마음 명상법 호흡법인데 내가 항상 빼먹은 게 있어요. 분량이 적어서. 어, 요거 오늘 호흡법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음, 항상 이렇게 메모장에 메모를 이렇게 정리를 해갖고 오는데 저는 막 야 문득문득 올라오는 대로, 어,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워낙에 편하다 보니까 음, 이것을 그냥 또 약간 디테일하게 좀 알려줘야 되는데, 음? 그래서 요 몇 자 적어왔으니까 <clears throat> 음. 이 호흡법이, 올바른 호흡법이 이루어져야 올바른 해탈 마음 명상법을, 어, 진행할 수 있는 이 원리가 되는 거예요. 원리, 근본이 되는 건데, 이 호흡법을 어떻게, 근데 또 이 호흡법을 잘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걷기 운동법, 올바른 단식법, 식이요법이 또 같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이걸 굳이 일 번, 이 번, 삼 번으로 나누어 놨지만 이게 종합입니다. 우리 병원에도 종합병원이 있듯이 이게 종합적으로 이루어져야 올바른 내 몸 건강 관리가 되는 거니까. 어, 그래서 <clears throat> 오늘 같은 어, 시작점을 호흡법, 올바른 호흡법. 예. 이 오, 올바른 호흡법을 하기 위해서는 또 어떻게 기초 기본이, 예, 단식법에, 예, 잠 잘 자기, 잘 숙면하기. 그 수면 시간을 뭐 이런 저기 음, 보통 지금 일곱 시간에서 음, 아홉 시간으로 어? 수면을 취해라, 수면 시간을 취해라 하는데, 저는 감히 일곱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까지, 어, 그 중에 커트라인으로, 아니, 어느 때는 여섯 시간, 일곱 시간 잘 수가 있어. 그러면 그 다음 날은 무조건 여덟 시간, 아홉 시간, 어? 자고. 그러니까 보충, 그러니까 부족했던 수면을 그 다음 날 채우고, 또 그 다음 날 또 해서 또 그 다음 날 부족해서 또 채우고, 이런 식으로, 어? 이런 식으로 맞춰나가면 이 올바른 내 몸 건강관리법의 기초 기본이 수면이다. 근데 그 수면을 잘해야 이 호흡법도, 올바른 호흡법도 같이 이어질 수가 있다. 예. 근데 그 호흡법에는 우리가 보통 태어나서 이 신생아 아기들은 이, 이 가슴호흡, 흉식호흡을 하는 게 아니고 복식호흡을 한다 합니다. 복식호흡이나 뭐 이 횡격막 호흡이라는 게 비슷한 거지만, 어? 복식호흡을 하는데, 우리가 이렇게 이제 자라나고 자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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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나가면서 거의 어, 많은 음식들을 접하지만 음식들이 가공식품, 정제 탄수화물 같이 좀 이렇게, 어, 줄여 드셔야 되는 그런 또 많은 좀, 어, 이렇게 안 좋은 음식들로 인해서 몸이 조금 이렇게, 어, 병들어가고 하다 보면 이 호흡이 한 번에 막히는 게 아니고 이 호흡 기관이 항상 입이나 코로 호흡이 들어가는데 산소가 들어가는데 이 기관 자체가 제대로 역할을 못하게 되면 이 가슴호흡, 그러니까 이 가슴호흡을 최대한 줄여야 되는데 사람들은 이렇게 몸이 안 좋아지면 안 좋아질수록 가슴호흡을 하더라 이거예요. 어. 근데 가슴호흡이 어쩔 수 없죠. 그래서 우리가 그